일월 십칠일 논현동 뉴힐탑 호텔 더 피아체에서 이천십팔 정기총회 및 이천십구 신년교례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광운대학교 총동문회 주관 아래 동문들의 화합을 다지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홍철기 사무총장의 사회와 개회사로 시작한 본행사의 일부는 선배와의 만남, 동문골프대회 등 이천십팔 년 사업 추진 결과 및 이천십구 년 사업계획 보고와 감사보고가 이어졌습니다. 이후 김대철 총동문 회장의 안건 심의와 임훈규, 박정철 동문을 대상으로 자랑스러운 광운인상을 시상하며 일부를 마쳤습니다. 이 부는 김대철 회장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총동문회가 되겠다는 신년 인사를 전하며 시작했습니다. 이어 유지상 총장이 이천십구 년 기해년을 맞아 황금과 돼지의 뜻을 따라 여러분께 행운이 함께하길 바란다는 축사를 전했습니다. 끝으로 김대철 회장, 유지상 총장, 박중문 고문의 케이크 커팅과 건배제 이후 동문들은 만찬 시간을 가지며 즐거운 대화의 꽃을 피웠습니다. 이천십팔 정기총회 및 이천십구 신년교례회. 동문들이 있기에 광운은 올 한해도 하나가 되어 나아갑니다. 지금까지 KWBC 전은표입니다.